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아스퍼가 지난 주말에 있었던 사우스 앰튼과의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이기고 있던 경기를 집중력 부족으로 비기는 그야말로 최악의 결과를 받았고 안토니오 콘테 감독은 그야말로 역대급 그 분노를 쏟아내면서 거의 멘탈이 나간 듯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토트넘 아스퍼 선수들에 대한 신랄한 비난을 갈겼는데 영국 현지 매체로부터 콘테 감독이 이러한 충동적인 행동을 한 이유가 밝혀졌고 선수 두명의 영입을 해주지 않았다는 이유로 다니엘레비 회장에게 폭언을 버부으면서 언성을 높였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최근 토트 토트넘 아스퍼의 안토니오 콘테 감독에 대한 이야기가 정말 시끄럽습니다. 콘테 감독은 지난 주말 사우스 햄튼과의 경기에서 토트넘 선수들이 다소 집중력 부재로 인해 험하게 경기를 놓치는 등 경기 내용과 결과에 대한 실망감으로 거의 선수단에 폭격을 가할 정도의 신랄한 비난을 가하면서 정말 공개적으로 만천하에 토트넘 아스퍼의 문제점을 지적했었는데요. 하지만 이번 콘테 감독의 발언 수위가 너무나도 강력했었기 때문에 콘테 감독의 기자회견 자체에 화장이 너무나도 컸었고 콘테 감독에게 비난 화살을 맞은 토트넘 아스퍼의 일부 선수들은 드레싱룸에서 콘테 감독에게 돌아섰다는 이야기들까지 나오는 등 콘테 감독이 터트린 폭탄으로 인해 팀 분위기는 그야말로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붕괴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와중에 영국의 포폴리사이드에 의하면 콘테 감독이 이렇게까지 불같이 화를 낸 이유가 드디어 밝혀졌고 선수 2명의 영입 문제로 인해 콘테 감독이 다니엘레비 회장에게 폭언을 퍼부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콘테 감독은 이번 이적 시장에서 다니엘레비 회장이 자신이 가장 중요하게 여긴 영입 목표 2건에 대해 계약을 할수 없다고 통보하자 콘테 감독은 폭언을 퍼부었다고 한다. 이 이탈리아에 있는 스포츠를 우승 도전적인 팀으로 만들기 위해 그의 전 인터빌란 스타들이 로멜로 루카쿠와 스테판 데브라이를 데려오기를 원했었다. 그러나 다니엘레비 회장은 콘테 감독에게 구단이 올해 30세가 되는 공격수나 31세의 센터백에 대해 올해 계약을 승인하지 않을 것임을 분명히 했다. 이 소식은 콘테 감독을 크게 좌절시켰고 지난 토요일 그의 놀라운 기자회견을 이끈 분노와 감정이 기여했다고 믿어진다. 구단은 그가 공개적으로 조롱한 선수들을 최대한 활용하지 못할 것으로 보고 있어 그가 이르면 화요일에 토트넘에 의해 태고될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루카쿠는 첼시에서 인텔은 아치오날로로 한 시즌 임대되어 여름에 복귀할 예정이며 스테판 데브라이는 시즌이 끝날 때 인테르와의 계약이 만료된다 네덜란드 국가대표 선수인 스테판 데브라이는 자금난에 처한 이탈리아 세리아 구단으로부터 1년 연장을 제한 받았지만 구단의 경영 상황이 불투명한 상황에서 아직 계약 제의를 수락하지 않았다 토트넘 하스퍼의 고위부에서는 까다로운 콘테에게 다른 선수의 프로필을 목표로 삼기를 원했다 다니엘레비와 이사에는 훈련장에서 발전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젊고 배고픈 선수들을 원하고 있으며 콘테 감독은 즉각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틀 획득, 획득 정신을 가진 검증된 스타를 원한다. 토트넘 아스프의 문제는 최근 이적 시장 가치가 크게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로멜로 루카쿠와 같이 많은 선수들이 막대한 연봉을 받고 있다는 점이다. 라면서 토트넘 아스프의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충동적인 인터뷰를 한 이유가 로멜로 루카쿠, 스테판 데브라이 이두 명의 선수에 대한 영입을 해주지 않겠다는 이야기를 들어서이고 바로 이 문제 때문에 다니엘리비 회장과 거의 폭언을 하면서 싸웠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로멜로 루카쿠 선수의 경우 현재 20만 9천 유로 하나 약 2억 9천만 원 정도의 주급을 수령하고 있고 스테판 데브라이 선수의 경우에도 만 5천 유로 하나야. 1억 9천만 원의 주급을 수령하고 있기 때문에 허트넘마스퍼의 주급 체계에서 이 정도 액수의 선수를 두 명이나 영입하는 것은 극한의 가성비 중 다니엘레비 회장 입장에서는 결코 용납할 수 없는 딜이 아닐까 싶은데요. 게다가 로멜로 루카쿠 선수는 대표적인 징징이 축구 선수로서 선수단 전체 분위기에 악영향을 미치는 미성숙한 선수로서 잘 알려져 있는 선수인데다. 그나마 루카쿠 선수가 가지고 있었던 실력마저도 올 시즌 이탈리아 세리아에서 15경기 출전 3골에 그치는 그야말로 최악의 부진에 빠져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콘테 감독이 대체 왜 루카쿠 선수가 날아가는 것을 보고도 영입을 원했는지는 이해할 수가 없고 이 문제로 다니엘레비 회장과 다퉜다는 부분은 더욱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긴 합니다. 물론 토트넘 하스퍼는 다른 빅클럽들에 비해 이적 시장 파워가 사실 좀 약한 클럽이긴 하고 다른 빅클럽들과 경쟁하기에 다소 불리한 조건을 갖춘 팀이긴 하지만 그래도 주제 무리뉴 누누산토 감독 시절에 비하면 토트넘 구단에서도 많은 선수들을 영입하면서 노력을 보여준 것도 맞기 때문에 자신이 뜻하는 선수의 영입이 이루어지지 않자 폭언을 퍼붓고 공개 석상에서 토트넘 전 제 선수단을 다 까버리는 이번 콘테 감독의 행동은 정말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 대한 존중이 너무나도 부족한 행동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